귀한 찬양을 하나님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찬양을 하는데 우리의 찬양은 그저 흥얼거리는 독백이 아니라 분명한 대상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의 찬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늘 찬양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가슴이 답답해질 때가 있으십니까? 무언가 체한 듯 가슴이 꽉 막힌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여러분 있으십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잘못 먹어서 소화가 잘 안 될 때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고, 혹은 심장의 혈관계통의 문제 때문에 숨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꼭 몸이 아파서만 답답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때문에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죠. 그럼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상황이 바뀌지 않을 때 참으로 답답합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 이해해 보려고 하는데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을 때 답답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내가 그 사람을 이해시키기를 원하는데 아무리 말해도, 아무리 몸짓, 발짓, 손짓을 해도 알아듣지 못할 때 내 마음이 참으로 답답합니다. 돌아가는 세상을 보고 있노라면 숨이 턱하니 막히는 것처럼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놀랍게도 그 답답함을 느끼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하나님이 답답함을 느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답답해 하실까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늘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늘 잔잔한 바다, 호수 같으면서 연못같처럼 그런 조용한 평정심으로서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다가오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요, 감정이 없는 분이 아니라 차갑게 저기 위에서 명령만 내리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향하여서 인격적으로 반응해 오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성경 속에서 쉽게 하나님의 기쁨도 발견하게 되어주고, 하나님의 눈물도 보게 되어주고, 하나님의 슬픔과 하나님의 분노, 오늘 본문에처럼 하나님의 깊은 한탄과 안타까움, 그 답답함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미가서 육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불처럼 진노하시는 것이 아니고 천둥과 번개처럼 당장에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아마 참으시는 것 같습니다. 참고 또 참고 기다리시고 한숨 섞이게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백성아, 내가 도대체 너희에게 무엇을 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 말은 심판 선언이 아니죠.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지는 이 상황 속에서 가슴 아파하시면서 탄식하시는 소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본문은 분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답답해하시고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그 마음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전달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이스라엘의 답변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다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지금 질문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을 답답하게 하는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여러분 신앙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은혜 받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 절과 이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지 않았는지, 그래서 이제는 말할 대상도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직접적으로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산들아, 작은 산들아, 뭐 땅들아 이렇게 자연을 부르십니다. 직접 말하셔도 될 텐데 직접 말씀하지 않으시고 대신 미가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말씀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직접 우레와 같이 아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앞에 살아남을 수 있는 단 한 명이 있을까요? 아마 없겠죠. 하나님께서는 그 분노화를 조절하시고 참으시면서 미가 선지자에게 말씀을, 내 말을 전해달라고 그렇게 재촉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삼 절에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용을 우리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무언가 자신에게 부당하게 대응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의 마음을 여전히 놓지 않으시고 이렇게 부르시죠. 내 백성아 라고 부릅니다. 내 백성아, 아니 나 여호와가 너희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일이 있느냐? 괴롭게 한 일이 없는데 왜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대우하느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을까요? 어떤 잘못을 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에 대해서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자세하게 내용 나오는데 그 중에 삼 장 십일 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재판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을 자신들의 이익, 수단으로 전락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누구입니까? 지도자, 재판장, 선지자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 사람입니까? 지도자, 백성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다스려야 됩니다. 재판장들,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공평하게 재판하는 사람들입니다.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잘 전달하고 선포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 돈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최우선은 돈이요 재물입니다. 돈 때문에 신의 이름을 팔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하느냐? 내가 어떻게 너에게 은혜를 베풀었는데, 얼마나 너희를 사랑하고 보호해주고 인도했는데 왜 이러한 사람이 되어버렸는지 하나님께서 책망과 함께 안타까운 마음, 그 답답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여러분 어떻게 베풀었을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푼 은혜의 역사는 여러분 어떠할까요? 여러분, 그 자세한 내용이 사 절과 오 절에서 요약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다. 내가 그때 너희를 위하여서 모세를 보내준 것이고 아론을 보내준 것이고 미리암 지도자를 보내주어서 세웠던 것이다. 내가 너희를 저주하려고 했던 발락과 발람의 그 저주를 막았고 너희가 마침내 시딤 요단 저편에서부터 요단강을 건너 길갈까지 그 여정을 내가 인도했다. 그래서 마침내 내가 약속했던 약속했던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게 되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이 그 일을 너희에게 선물처럼 준 것이다, 한 것이다. 제발 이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답답함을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전달하는데요. 잘 전달됐을까요? 감사하게도 잘 전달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답답한 심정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한 말씀은 심판이 아니고 여러분 일종의 설득과도 같고, 이처럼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 은혜에 대해서 구구절절 과거의 사건들을 나열하는 이유는 당장 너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오 절에 말씀했던 것 같이 제발 그때 은혜의 일을 기억하라. 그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 베풀었던 이 일, 너희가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 진짜 원인에 대해서 그때의 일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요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굳어버린 그들의 마음을 녹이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려는 목적으로서 지금 전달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답답한 마음, 그 섭섭하고 안타까웠던 그 마음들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이제는 반응을 보여야 되겠죠? 대답을 해야 되겠죠? 지도자들, 재판장들, 선지자들, 모든 백성들이 미가 선지자의 말을 듣고서 여러분 어떻게 말할까요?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당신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고, 지금 거짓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고, 이렇게 하면 더 큰 문제가 일어났을 텐데 다행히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습니다. 여러분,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참으로 다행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잘못은 했어도 여전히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것이고, 범죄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는 못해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는 있다는 뜻이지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대답과 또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고 나서 어떻게 반응하면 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제가 잘 몰랐네요. 생각해 보니까 정말로 섭섭하셨겠습니다. 서운하셨겠습니다. 안타까움이 있었겠습니다. 참으로 답답하셨겠습니다. 저는 잘한다고 잘했는데 그렇게 행동했는데 저도 모르게 잘못된 삶을 살았습니다. 라고 하면서 반성하고 여러분 그렇게 주님 앞에 회개 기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육 절 칠 절이 이스라엘 백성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아듣고 난 이후에 대답으로서 하는 내용이 육 절 칠 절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좀 해석하면서 다른 뉘앙스를 살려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육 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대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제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가면 될까요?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좋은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제사 제물로 그 앞에 나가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좀 화가 풀리시겠습니까? 그러면 좀 만족하시겠습니까? 칠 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제물을 좋아하시죠? 제가 한 천천의 숫양을 잡아서 한번 드리면 되겠습니까? 제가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흐르게 하면 하나님 그 제사에 좀 기뻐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허물이 많은 사람입니다. 죄인이라는 사실 알고 있습니다, 주님. 그래서 제 맏아들, 제 장자를 불로 태워가지고 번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될까요? 아니, 제 자식 전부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될까요? 그러면 좀 그 답답한 마음이 좀 풀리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대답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대답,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귀에 어떻게 여러분 들리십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자꾸만 전화를 합니다. 전화해서 특별한 일도 없습니다. 밥은 먹었냐고, 잘 지내냐고, 자식들은 잘 있냐고, 차 조심하라고, 안전하게 다니라고, 여러분 그렇게 자꾸만 전화를 하는 겁니다. 자식들 입장에서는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해서 전화하니까 귀찮아집니다. 딱히 바쁜 것은 아니지만 자꾸 전화하니까 이제는 받기 싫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자식의 응답이요, 퉁명스러워지죠.
부모님은 그 소리를 듣고서 어떻게 됩니까? 기분이 언짢아집니다. 결국에는 누가 화를 냅니까? 자식이 버럭 화를 내죠. 아니 왜 자꾸 전화하시냐고, 저 바쁘다고 자꾸 전화하지 말라고, 이렇게 별일도 없으면서 그냥 지내시라고 하면서 전화를 툭 끊어버리죠. 부모님의 마음이 얼마나 섭섭합니까? 서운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전화를 걸고 내가 너를 이렇게 키우지 않았는데 너 왜 그렇게 됐냐고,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한숨을 내쉽니다. 그럼 그런 부모님의 또 반응에 이 자식이 어떻게 대답할까요? 부모님의 이 답답함과 이 한탄의 말을 듣고서 자식은 뭐라고 말할까요? 그러면 제가 용돈 더 많이 드릴게요. 요즘 배달도 잘 되는데 바로 드실 수 있도록 음식들, 고기들 잘 보내겠습니다. 그러면 좀 만족하시겠습니까? 하고 또 한 번 전화하면서 퉁명스럽게 내뱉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자식의 그 응답을 받고서 부모님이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옳거니 이제 알았구나. 그래, 내가 그걸 바랬다. 좋은 음식 또 돈도 보내라. 그러면서 만족하면서 마음의 답답한 마음이 시원하게 여러분 내려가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에서 이스라엘의 대답처럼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는데 그 경배가 모자라서 하나님이 서운해지셨을까요? 제사를 드리는데 제사를 더 받으면 만족해 하실까요? 아주 좋은 송아지, 일 년 된 송아지를 하나님께서 받고 싶으셔가지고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 답답한 마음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계시는 걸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지금 다른 이방 나라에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우상에게 대단한 제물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하나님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천천의 숫양 같은 정도, 그 정도의 제물을 받기를 늘 바랬는데 천천의 숫양 같은 제물이 올라오지 않으니까 마음이 자꾸만 섭섭해지신 걸까요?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드리면 될까요? 여러분, 천천은 천 곱하기 천이고 만만은 만 곱하기 만입니다. 그럼 백만 일억 마리의 제물입니다. 여러분, 이런 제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과장법인데 여러분, 이처럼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치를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만족하실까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의 규모를 가지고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어떤 제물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마음이 막 풀리고 섭섭함이 없어지고 답답함이 시원하게 푹 내려가게 될까요? 부모님께 용돈 더 드리고 음식 더 보내드리고 선물 잔뜩 보내드리면 마음이 풀리고 만족하실까요? 여러분, 그럴 리가 없지요. 여러분, 그러니까 부모님이든 하나님이든 그 섭섭함과 답답함의 원인이 어떤 규모나 양이나 형식적인 문제가 아니란 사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럼 그 대답이 바로 하나님의 대답이 팔 절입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왜 진짜 섭섭한지 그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요청과 요구가 바로 일어나지 아니하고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먼저 부르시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부르십니다. 사람아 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여서 이스라엘아, 내 백성아, 뭐 이렇게 부르셔도 되는데 그렇게 부르지 않고 사람아 라고 부릅니다. 그럼 사람아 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어로 아담입니다. 아담아. 그럼 이것은 인간에 대한 대표 단어입니다. 그럼 인간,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미나 또 종교인으로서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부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 된 인간으로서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이 친히 빚어서 만든 그 본질적인 존재 사람으로 부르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천천의 숫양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한 마리 더 드렸느냐 못 드렸느냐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죠. 만만의 기름으로 기름이 많이 흐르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누구에게 관심이 있는 것입니까? 바로 너에게, 이스라엘 백성 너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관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겹겹이 쌓여있는 우리의 옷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직분을 어떻게 가졌는데, 내가 무슨 사람인데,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내가 어떤 업적을 가진 사람인데 라고 하면서 한껏 치장해가지고 주님 앞에 왔습니까? 그럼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만나시길 원할까요? 아담아, 사람아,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빚어 만드신 그 본질의 인간 그 가운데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최초의 그 인간과 하나님이 대면하시면서 만났던 그 만남을 주님께서 이 시간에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껍데기 다 치우고 화려한 재물을 나열하면서 잘난 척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네 앞에 진짜 한 사람의 피조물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라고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희에게 보였다. 사람아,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에게 보였다. 보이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하기 히기드라는 말인데 알리다, 선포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꽁꽁 숨겨두고 숨바꼭질하는 것처럼 어느 가운데 숨겨두어서 한번 찾아봐라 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강력하고 명확하게 만천하에 공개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모든 사람에게 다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뭘 드려야 당신이 기뻐하겠습니까? 라고 몰라서 묻는 척 연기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율법과 역사를 통하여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너에게 밝히 볼 수 있도록 세상 모든 가운데 다 전시를 해놓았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신앙은 새로운 비법 찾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몰랐던 어떤 방법 찾았으니까 이 방법 채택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너무 좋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뜻에 대하여 정직하게 반응한 것이 여러분 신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 모르시는 분 여기 계십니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른 삶인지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이미 우리 앞에 전시해 놓고 우리가 눈을 뜨면, 책을 펼치면, 영상을 보면, 귀로 들으면 수많은 하나님의 뜻이 이미 홍수처럼 우리에게 몰려들고 있는데 여러분 모른다고 그렇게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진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라시는 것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요, 오직 정의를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정의는 미시파트라고 해서 단순히 법 규칙을 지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정의를 말할 때는 항상 약자의 회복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처럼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여러분 이들의 권리를 되찾아주는 것이 성경적 정의입니다. 하나님은요, 성전 안에서 울려 퍼지는 화려한 제사 의식, 어떤 소리, 찬양보다 세상 밖에서 억울함에 흐느끼고 있는 작은 신음소리에 더 민감하다는 사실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정의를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 의무를 내가 이제 다 했고 한 시간 동안 예배를 드렸으니까 하나님께 할 것 다 했고 이제 무거운 짐에서 내가 벗어났다라고 하는 그럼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신 그 하나님의 공평함이 내 손과 발과 삶을 통하여서 이웃 세상에게 흘러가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실천 명령입니다. 교회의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서 세상의 눈물을 닦아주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인자라는 말은 사람인 아들자가 아니고 어질인 자비자, 자비인의 긍휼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무엇입니까? 헤세드죠. 인자, 헤세드. 언약에 기초한 변함없는 사랑과 자비를 말하는 겁니다. 헤세드를 행하라 라고 말하지 않고 헤세드를 사랑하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인자를 행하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더 강조한 겁니다. 그럼 아하바트라는 말은 뜨거운 열정과 갈망에 담긴 사랑으로서 사랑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 못해가지고 억지로 구제하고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자선하는 그런 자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헤세드는 나 같은 죄인까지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헤세드에 대해서 깊이 감격함으로 말미암아 나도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푸는 일, 헤세드를 베푸는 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취미 일이 헤세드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베풀었으니까 이제는 복받겠지 하고 하는 보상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랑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는 마음으로 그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서 의무가 아니라 사랑이 동기가 되어져서 헤세드 하라, 헤세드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라 라고 하면서 두 가지 의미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겸손은요, 하츠네아에서 조심스럽게 자신을 감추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동행하라 라고 하는 레게트는 한두 번 따라갔다라고 하는 이벤트성 이런 동행이 아니고 평생 함께 걸어가는 삶의 행보를 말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의를 행하죠. 인자를 행하죠. 그럼 정의와 인자를 행하다 보면, 그렇게 베풀다 보게 되어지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되죠? 교만하게 됩니다. 교만의 괴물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잠식하면서 교만한 사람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나는 이렇게 의롭게 살아가고 있는데 저 사람은 왜 저래? 그러면서 자신이 교만한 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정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하츠네아입니다. 조심스러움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의를 앞세우면서 앞으로 막 달려가거나 걸어가지 말고 내가 행한 정의와 사랑이 내 자랑이 되지 않도록 하츠네아, 멈추고 하나님 뒤에 바짝 붙어가지고 주님의 보폭 가운데 그 걸음에 맞추어서 내 발을 맞추어 걸어가는 것, 내 의를 꺾고 앞장섰던 하나님보다 더 나갔던 내 자신을 다시 뒤로 와서 주님의 뒤에 붙어가지고 주님의 보폭에 맞게 맞추어가는 것이 하츠네아입니다. 여러분, 정의, 인자, 겸손을 주님께서 요청하십니다. 그럼 이 모든 단어들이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무엇을 연상시킵니까? 하나님이 떠오르죠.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신 겁니까? 하나님을 닮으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목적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한 번 동행이 아니라 주님과 일평생 동행하는 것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부모님이 왜 전화합니까? 왜 자꾸만 전화해서 안부를 묻습니까? 귀찮게 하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죠. 나를 닮아 살아가고 있는지, 너의 삶과 함께 나도 함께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동행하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게 되어지면 어쩌면 쉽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왜 저렇게 엉뚱한 대답을 할까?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른다라고 그러면서 혀를 찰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어쩌면 우리도 똑같은 질문을 대답을 하나님 앞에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제가 이 정도면 예배 잘 드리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헌금도 했고 봉사도 하고 있고 열심히 지금 교회 생활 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 정도면 제가 믿음 좋은 것 아닙니까? 신앙 좋은 것 아닙니까? 아니, 도대체 왜 자꾸만 전화하십니까? 왜 자꾸만 저에게 찾아오시고 요청하십니까? 왜 다른 사람을 통해 가지고 저를 귀찮게 하십니까? 무엇을 좀 더 더해드릴까요? 헌금을 좀 더 드리면 만족하겠습니까? 혹시 우리도 이렇게 고백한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까라고 하는 거래의 사람으로 전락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이 이벤트 행사로 대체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닮기를 원하십니다. 예배는 열심히 드렸는데 직장과 가정에서 사람들을 만날 때 하나님을 닮은 정의가 무너진다면 여러분 되겠습니까? 봉사는 열심히 하는데 정작 가까운 이웃에게, 사람에게 하나님 닮은 헤세드, 여러분 인자를 베풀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신앙의 말은 유수하게 말 많이 하는데 하나님과 함께 걷는 시간은 정작 없다면 그럼 그 삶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정의만 외치면 차가워질 수 있죠. 인자만 말하면 차지도 덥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겸손이 없으면 자기 의를 내세우면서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잘 겸비하여 하나님 닮기를 주님께서 원하시고, 결국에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드릴까요? 무엇을 더 드릴까요? 여러분, 그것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관계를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래의 대상으로 만든다면 여러분, 신앙은 피곤해지는 겁니다. 오늘 또 교회 가야 되냐고, 오늘 또 봉사해야 되냐고, 오늘 또 어떤 일에 가야 되냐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함께 걸어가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되어질 때는 신앙의 호흡과 생명과 하나님 주신 참된 평안과 안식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천천의 숫양 말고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말고 너의 삶을 원한다. 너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한다. 어쩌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동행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주님이 답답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답답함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오늘 우리에게 오시죠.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영감으로 찾아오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다른 집사님, 장로님, 어떤 권사님을 통해서 자꾸만 나에게 찾아오시죠.
주님께서 그렇게 오시는 이유는 나를 심판하기 위해서 오시는 것이 아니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돌이키게 하고 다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마치고 여러분 나아갈 때 주님 앞에 무엇을 더 드릴까 약속하는 것보다 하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저의 발걸음을 주님의 보폭에 맞추어서 벗어나지 않게 하고 주님께서 내게 요구하신 하나님의 성품, 정의와 인자와 겸손으로 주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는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